제가 처음으로 된장찌개를 직접 해서 먹으려고 했는데 이 된장찌개 요리를 너무 쉽게 생각하고 시도한 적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나름 이 김치찌개로 좀 자신감이 붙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인터넷에서 찾아서 이 된장을 넣고 고추장을 조금 섞어서 이렇게 보글보글 또 끓일 때 이렇게 맛을 보았는데 처음 먹어보는 맛이었습니다. 맛이 너무 싱거웠습니다. 또 쓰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실패를 맛보고 나서 안 되겠다, 다음번에 그래도 이 된장찌개를 이제 안 먹을 수가 없으니까 이제 맛있게 먹기 위해서 여러 요리 유튜버들을 또 찾아보고 또 네이버의 만 개의 레시피를 또 열심히 연구해서 찾아보면서 제 된장찌개의 문제점을 발견했습니다. 이 된장이랑 고추장을 넣으라는 사람도 있고 아니다, 이 고추장을 넣으면 좀 맛이 쓰다 이렇게 어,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마도 요리 초보다 보니까 이 고추장의 양을 잘 조절을 못하고 이렇게 넣다 보니까 이 된장찌개의 맛이 조금 썼던 것 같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 찌개를 하는데 이 그냥 생수를 넣고 이렇게 막 하니까 육수 없이 하다 보니까는 이 맹맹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 멸치 육수로 이제 끓이니까는 정말 너무나도 감칠맛도 있고 맛있었습니다. 직접 맛을 보여드릴 수 없어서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다시는 못 먹을 이 된장찌개로 끝날 수도 있었는데 다행히 이 저에게 맞는 요리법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맛있는 된장찌개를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누구나 이 실패를 할 수 있고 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모두가 다 처음부터 주부구단은 아닙니다. 우리가 늘 승리하고 또 성공만 하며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실패한 그 이유가 중요합니다. 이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우리는 실수할 때도 있고 넘어질 때도 있고 난간 앞에 봉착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러한 어려움을 마주할 때, 실수할 때, 실패할 때 계속 불순종하면서 나는 이런 원래 이런 사람이야, 에이 괜찮아, 이 정도로 신앙생활해도 나는 열심히 잘하고 있는 거야 라고 생각하면은 자기에게 위로는 될지 모르지만은 변화를 이루어갈 수 없고 이 실패를 극복하지 못하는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전에 아주 매우 쓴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이 사십 년 전에 이 호르마라는 지역에서 이 가나안 족속에게 큰, 크게 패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사십 년이 지난 오늘 이스라엘 백성은 분명히 똑같은 장소인 호르마인데 여기서 승리의 소식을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이들이 이전보다 힘이 막 강해져서 승리한 게 아닙니다. 이 가나안과의 전투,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이 싸우는 전투는 늘 이 믿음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성경을 우리가 읽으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 싸움을 잘해서 전투력이 좋아서 이겼다라고 말해주는 구절은 없습니다. 혹은 군사의 수가 많아서 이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말하는 곳도 없습니다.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셔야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속 전쟁은 이 하나님을 향한 이 믿음과 늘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나온 이 전쟁도 이스라엘의 믿음이 도대체 어떻게 변화되었길래 승리했는지 조금 주의하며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이 오늘 전투가 일어난 지역을 보면은 이 네겝에 사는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을 공격해옴으로 시작됩니다. 이스라엘이 그 가나안으로, 가나안 지역으로 향해 올라가던 길이 있었는데 그 길의 이름이 아다림입니다. 이 민수기 이십일 장 일 절을 제가 읽어드리면, 이 네겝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 곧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림 길로 온다 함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은지라. 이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으로 올라가는데 이 아다림 길을 선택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 오늘 이 호르마 전투가 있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은 이 가데스 바네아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이때 이 에돔 왕에게 이 사신을 보내어서 이 왕의 도로를 좀 사용해서 올라가면 안 되겠습니까? 보냈는데 거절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허락을 하지 않자 이 에돔 쪽으로 또 모압이 있는 쪽으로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가데스에서 머물다가 이제 아론이 죽게 된 그 호르산에서 삼십 일간 장례를 치르고 나서 이제 지금 에돔과 모압 쪽이 아닌 이 왼쪽에 있는 이 네겝 지역으로 올라가려고 시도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이용한 도로가 이 아다림이라는 어, 길입니다. 여기서 다림은 이 정탐꾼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 King James Version이나 영어 번역본에서 이 The Way of the Spies라고 이 정탐꾼들의 길이다라고 이렇게 번역을 해놓은 성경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길은 사십 년 전에 가데스에서 이 정탐꾼들이 가나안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 땅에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지 이 살펴보기 위해서 올라갔던 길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아마도 이 아랏의 왕은 이 에돔에게 길을 비켜달라고 했다가 이 거절을 당해서 이제는 이쪽 길을 올 것 같다는 그 생각을 하고 예상을 하고 아마 예의주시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탐꾼의 길을 따라 올라가는 이스라엘을 발견하자 즉시 공격을 했습니다.
이 지도를 보시면은 이 왕의 들로로 가지 못하고 이전에 이 사십 년 전에 정탐꾼들이 올라갔던 이 아다림 길로 이 가데스에서 이 아랏, 이 헤브론 이쪽 길로 향해서 올라가다가 이 아랏의 왕이 이 길로 끌고 와서 전투가 시작이 되었고 이스라엘이 일단은 졌습니다. 속수무책으로 당했습니다. 이 사십 년 전에는 이스라엘이 이 호르마 지역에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패배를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보니까 이번에는 좀 다릅니다. 우리 삼 절 말씀을 우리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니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과 전과 똑같은 이 동일한 경로, 이 정탐꾼의 길을 향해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이곳 호르마에서 이 가나안 족속을 멸하고 이 승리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 호르마에서의 전투는 사실 우리가 읽으면 딱 삼 절만 읽고 끝나게 끝납니다. 하지만 이 승리는 너무나도 의미가 있는 승리입니다. 왜냐하면 사십 년 만에 첫 승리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혼과 옥과의 전투에서도 곧 승리를 할 테지만 이 사십 년 광야 생활의 전환점이 되는 이 승리가 시작된 곳이 바로 이 호르마라는, 어, 지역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분명히 사십 년 전에는 이곳에서 실패를 하고 패배했던 장소였는데 오늘 이스라엘은 이곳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승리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이전에는 이 실패했는데 이 실패를 이제 극복하고 승리했습니다. 이 먼저 이 사십 년 전에 이곳 호르마 지역에 있었던 일 세대 백성들의 모습을, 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민수기 십사 장 사십 절의 말씀을 보면은 이들의 모습은 흠잡을 데가 없어 보입니다. 이때 당시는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들이 이 보고를 하고 나서 이 악평을 한 이 정탐꾼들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못해서 하나님께 벌을 받고 이제 광야로 돌아가라라는 말을 듣고 나서 이제 백성들이 그래도 불구하고 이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서 움직이는 모습이 이 사십 절에 나옵니다. 이 첫 번째는 막 아침에 일찍이 일어납니다. 둘째로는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곳으로 우리는 올라가겠습니다. 이렇게 참 믿음으로 결단하며 나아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우리가 범죄하였나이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모습처럼 보이는 이들의 일 세대 백성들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오늘날로 생각해 보면은 이 신앙의 삼박자 중에 빠지는 게 없습니다. 이 새벽 일찍 부지런히 이 새벽 기도를 하는 것 같습니다. 또 두 번째, 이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곳으로 올라갑니다. 믿음, 마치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면서 신뢰하며 선포하며 담대하게 나가는 용기가 있어 보입니다. 또 세 번째로 범죄, 우리는 범죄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회개합니다. 참 이런 걸 보면은 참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야, 믿음이 좋네. 때로는 뜨겁네. 담대하네. 부지런하네. 하지만 이들의 실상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부지런하게 아침 일찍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가나안 지역으로 올라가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는 땅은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곳이야. 결단도 하고, 우리 이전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우리는 범죄했습니다. 회개도 했는데 이들은 호르마 지역에서 이 처참히 패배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들과 함께 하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들을 향해서 가지 말라고 거듭 경고했는데도 이 고집을 부리고 올라갔기 때문입니다. 이 민수기 십사 장 사십삼 절 사십사 절에 이 하나님은 이들과 함께 하지 않겠다 그렇게 말했는데도 이 사십사 절에 보면은 그들이 그래도 산꼭대기로 올라갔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 호르마 지역에서 모두 다 죽게 됩니다. 이것을 보면은 이 일 세대의 백성들이 왜 실패했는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부지런하고 내가 열심히 기도하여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일이라면은 멈춰야 합니다. 그럼에도 내가 막 떼를 쓰고 고집을 부리고 그것을 위해서 더 예배하고 더 기도하고 더 많이 봉사를 한다고 해서 무조건 이 승리하고 일이 성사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회개했다고 하나님이 항상 용서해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회개를 받으시고 용서를 해 주셔야 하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여기서 하나님의 뜻이 먼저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 출애굽 광야 일 세대들은 이 자기 중심, 이 자신들이 올라가고자 하는 욕심으로 하나님의 말씀도 듣지 않고 올라가다가 그만 낭패를 보고 말았습니다. 이 광야에서는 하나님이 앞서 행하시고 백성은 그 뒤를 따라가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앞서가려고 하면은 안 됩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이 광야에는 늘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있었습니다. 이 민수기 십사 장, 이 가데스바네아 이때 이미 하나님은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구름 기둥 가운데서 밤에는 또 불 기둥 가운데서 하나님의 이들 앞에서 행하시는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이 기둥 가운데 하나님이 앞서 행하고 계시는데, 그러나 이스라엘 출애굽 일 세대의 백성들은 이 자기들의 목표가 더 하나님보다 앞에 있었습니다.
이때 당시에 이들이 구름 기둥이 없어서, 불 기둥이 없어서, 안내하는 길잡이가 없어서 호르마로 잘못된 곳으로 간 것이 아닙니다. 이들 성막 가운데에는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스물네 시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은 기둥만 보고 따라가고 순종하면 됩니다. 분명히 그 기둥이 호르마 지역으로, 가나안 지역으로 올라가지 않고 이제는 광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이제 진영을 떠나가고 있는데 이 세대 백성들은 욕심, 욕심으로 이 눈이 멀었습니다. 하나님의 경고 소리도 무시하고 올라갔습니다. 이들을 앞서 행하시는 이 하나님을 따라가지 않고 이 하나님을 앞질러 가서 결국에는 이 호르마 지역에서 다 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신앙에서 실패하는 지름길은 이 하나님보다 내가 앞장서서 행동하는 겁니다. 이 반대로 신앙생활에서 승리하는 지름길은 내 앞에 행하시는 그 하나님만 따라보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따라갈 때 우리들은 승리하게 됩니다. 이 일 세대는 호르마에서 실패했지만 이 세대 백성들은 이곳 똑같은 이 호르마 지역에서 이 승리를 했습니다. 이 세대 백성들은 이 호르마 전투를 앞두고 이 자신들의 뜻을 앞세우지를 않았습니다. 이 만약에 사십 년 전과 같았다면은 하나님 이제 우리 산지 올라갑니다. 우리가 먼저 뜻을 정했으니 하나님 어차피 이 땅은 가나안 땅이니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켜 주세요. 우리 먼저 올라갑니다. 하나님 따라오세요. 이렇게 할 정도로 교만했지만 이제는 그러한 모습이 이 세대 백성들에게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들은 먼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뜻을 중요하게 여기는 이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들의 달라진 모습은 이 기도, 특별히 서원하는 내용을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 절 말씀이 중요한데 우리 한번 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아멘. 이 서원, 이 맹세하며 기도합니다. 이 기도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저 아랏 왕이랑 싸울 거니까 하나님은 승리를 주셔야 합니다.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만일 이 가나안 족속을 내 손에 넘기시면 제가 그들과 싸워 이기겠습니다. 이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호르마에서 싸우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이들과 싸우기를 원하십니까? 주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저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하나님께 물으며 서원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의 백성의 모습은 참으로 겸손한 신앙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하나님보다 결코 앞서지 않겠다라는 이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사실 일 절 말씀 보면은 지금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의 사람을 몇 사람을 이 포로로 사로잡았습니다. 이 포로로 끌고 갔습니다. 그러니까는 상황이 사실은 긴박합니다. 빨리 그들을 구출해 와야 됩니다. 그리고 이들이 이렇게 기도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지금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우리 이들과 이제 전쟁을 시작하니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고 모든 적군을 무찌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실 이렇게 기도해도 이상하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 세대들은 정탐꾼의 길을 따라오며 이 부모님들의 실수를 떠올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뜻을 내세우기보다는 우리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며 기다리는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나의 뜻을 먼저 내려놓아야 합니다. 나를 위한 신앙생활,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예배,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 뜻을 정해놓고 기도 제목을 정해놓고 열심으로 하는 그 기도를 벗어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나의 뜻과 나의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계획이 자리 잡을 때 우리는 실패가 아니라 승리하는 신앙생활을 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무슨 일을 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실지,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군대를 통해서 어떤 일을 원하시는지 물어보는 겁니다. 하나님, 저 이제 이 직장 가기로 정했습니다. 이러니 이제 면접에 합격시켜 주세요. 물론 그렇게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생각을 그냥 내려놓고 백지 상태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걸 해야 되겠습니까? 이거를 준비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생각을 들으며 기도하며 나아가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저 내가 정한 목표를 세워두고 하나님은 그저 내 뒤에서 보조하며 내 목표를 이루어주는 부분으로 여겨서는 안 됩니다. 이 실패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이 자기 중심에서 벗어나 이 하나님 중심으로 신앙생활하는 믿음 생활을 해야 합니다. 이 같은 호르마 지역이라도 이 신앙의 변화가 이 승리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내가 앞장서고 내 욕심을 이루다 실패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묻는 믿음으로 살아갈 때 실패를 극복하는 이 믿음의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호르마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드린 기도는 이 서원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맹세하며 하나님께 약속하며 드리는 기도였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기도와는 조금 다릅니다. 이 성경에 하나님께 맹세한 이 서원의 기도들이 나오는데 이번에 다시 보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서원의 기도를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께 맹세하는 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그 반대였습니다. 이 하나님께 서원하며 기도한 내용들을 살펴보니 오히려 하나님께 드리고자 하는 이 믿음으로 가득 찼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 야곱의 소원, 이 베델에서 이 하나님께 어, 기도합니다. 이 소원으로 기도합니다. 만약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키시면은 이 하란으로, 하란으로 돌아가는데 하나님이 도우시고 먹이시고 함께 하면 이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겠다라고 하나님께 이 맹세를 하고 있습니다. 또 한나의 소원, 저 아들을 낳지 못한 그 서러움 가운데 있는데 만일 주께서 내 아들을 주시면, 하나님이 만약에 이것을 응답하시면 약속부로 여호와께 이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고 있는 호르마에서의 소원도 보면은 이렇습니다. 조건부에 만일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을 넘기시면 이 가나안 족속을 다 멸하겠습니다. 내가 어떤 전리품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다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 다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소원만 보아도 이 약속부, 하나님께서 만약에 응답하실 때 내가 이행해야 되는 그 약속부에 보면은 다 모두 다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 그 아들조차 그냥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점령하게 하신 그 호르마를 진멸해서 하나님께 다 드리겠습니다라고 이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족속을 넘기시면 제가 전리품을 취하고 이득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욕심이, 이들의 욕심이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리겠다라는 믿음의 이 기도로 나아가 이들은 승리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 이 실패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며 이 하나님의 뜻보다 내 뜻을 앞세울 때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언제 그렇게 됩니까? 내 욕심이 강할 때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내가 막 높아지면은 하나님의 뜻이 낮게 보이고 하나님의 뜻을 참 가볍게 여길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저는 이 길로 가려고 정했으니 하나님께서 이 길을, 이 길에 필요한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막혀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은 저를 따라오셔야 합니다. 더 열심히 기도할게요. 예비에 빠지지 않고 드릴게요. 그러니 제가 기도하는 이 제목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만약 우리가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 이런 것과 같다면은 일 세대 백성과 같은 모습입니다. 나를 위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겁니다. 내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누구보다 부지런한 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은 그 사람은 실패를 향해 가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광야 인생은 자신감으로, 자기 확신으로, 자기 뜻으로 가면서 승리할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이 광야 인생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때론 느리지만 때론 돌아갈 때도 있지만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을 바라보며 앞서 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따라갈 때 승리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항상 우리 앞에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항상 앞에 계신 그 하나님을 등지면은 우리가 앞이 되어버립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은 하나님이 우리 앞에 계시는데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등을 돌리고 외면하면은 내가 앞장서는 대장이 되어버립니다. 내가 이 험난한 인생에서 하나님께 등지고 제일 앞장서고 있다면은 하나님께 돌이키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때론 더딜 수 있지만 우리 앞에 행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이 천국으로 가는 이 광야 인생 가운데 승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호르마 지역에서 이 전쟁을 한 이 세대 백성들은 승리했습니다. 일 세대의 부모님들은 이 가지고 있던 자기 중심적이고 하나님께 교만했던 모습을 이 세대에게서는 지금 찾을 수는 없습니다. 이 세대 백성들은 이 일 세대 백성들의 실패를 이 교훈으로 삼았기 때문에 이 호르마에서 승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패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이전의 실패를 하나님이 주신 교훈으로 삼아야 합니다. 이 누구나 실패를 경험할 수 있지만 이 모든 사람이 사실 실패를 다 극복하는 건 아닙니다. 이 학교 등교 시간을 늦는 사람이 그 다음날 지각했다고 해서 당장 그 다음날부터 일찍 일어나고 일찍 학교에 가지 않습니다. 이 늦게 학교 가는 이유가 있겠지만은 대부분 늦는 사람들의 속마음은 뭐 이 조금 늦는 게 뭐 큰 대수라고 생각하거나 아니면은 맨날 집에서 나오는 그 시간을 앞당기지 않기 때문에 어, 일찍 또 빠르게 나오지를 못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각을 한 사람이 아, 내가 지각을 했구나, 내가 이러면 안 되겠다, 이거는 내가 습관이 되겠다, 실수했구나, 그 실패를 교훈으로 삼는 사람이 이 실패를 극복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출애굽 이 세대 백성들은 이 아다림 길을 가면서 떠올렸습니다. 이 정탐꾼들이 갔던 길이지만 이 부모님 세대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못해 우리가 이렇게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지, 또 똑같은 장소 이 호르마에 다다랐을 때 사십 년 전 일 세대 백성들이 하나님보다 앞서다가 죽게 된 그 사건을 그냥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이 과거의 실수, 과거의 실패를 이 교훈으로 삼지 않았다면은 오늘 말씀에 이 첫 승리는 기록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시간이 흘러도 안 바뀌는 사람은 안 바뀝니다. 그러나 이 출애굽 이 세대의 백성들은 사십 년 전의 실패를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주신 교훈으로 삼고 이들의 신앙을 개선했습니다. 일 세대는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올라갔다면은 이 세대는 그 실수를 교훈 삼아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이 아랍과 싸워 승리했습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은 사십 년 전에 실패는 이 세대 백성들이 잘못한 것은 아닙니다. 부모 세대가 잘못한 겁니다. 그런데도 이들은 자신들의 패배처럼 하나님이 주신 교훈으로 삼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서원하며 하나님의 뜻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니 이 호르마에서 승리를 거둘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은 성경은 단순한 역사적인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본으로 삼고 교훈으로 삼아서 이전에 했던 실수와 실패를 극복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이것을 바울이 분명하게 말해주는데 우리 로마서 십오 장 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아멘. 전에, 이전에 이 기록된 이 구약의 말씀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패들은 단순히 이러한 일들이 있었다, 이것을 역사적인 기록을 알려주는 게 아닙니다. 이들의 모습을 남의 일처럼 여기지 말라는 겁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광야 인생을 살아가는 나에게 우리를 위해서 주신 교훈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의 실수를 보면서 그냥 지나치는 게 아니라 내 삶의 교훈으로 받아들일 때 실패를 극복하고 승리할 수 있는 믿음 생활을 하게 됩니다. 아, 이들의 실패를 보면서 맞아, 나도 사실은 참 열심으로 신앙생활 했는데 참 어떤 내 욕심을 위해서 그렇게 달려나갔지. 참 내가 어떤 것을 정해놓고 하나님께 이렇게 도와달라고 했지. 참 나도 이렇게 겸손하지 못했네. 이런 것을 깨달아야지 우리는 이 교훈을 받으며 거듭, 거듭되고 또 이렇게 변화를 일구어가며 이 광야에서 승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하나님은 실패 이후에 변화된 우리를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지금은 우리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실패의 모습에 그대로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으로, 성령으로, 이 교훈의 말씀으로 빚어진 모습이 되었을 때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멋지게 사용해 주십니다. 이 모세는 젊었을 때 자기가 동족을 이끌 리더라고 지도자라고 재판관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모세에게는 겸손함이 그때는 부족했습니다. 그럴 만도 한 게 이 왕족에서 아주 그 부강한 이집트에서 이 지내고요, 당대 최고의 교육을 받으니 높아질 대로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모세를 훈련시키십니다. 이 애굽 사람을 죽이고 도망자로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을 지내면서 이 모세는 많이 다듬어지고 낮아졌습니다. 하나님의 훈련을 받으며 겸손해진 이 모세를 하나님은 부르십니다. 내가 너를 이제 바로에게 보내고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할 지도자로 내가 너를 세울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놀랍게도 이전에 혈기왕성하고 자신만만했던 모습은 이 모세에게 보이지 않습니다. 이 모세의 변화된 모습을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아멘. 이 모세는 사십 년의 광야 생활 세월을 통해 이 낮아지고 이 겸손해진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훈련받은 이 모세는 사십 년 전에 막 혈기가 등등해서 돌을 가지고 이 사람을 어, 죽였던 그러한 모습은 사라지고 이 온유함이 지면에 어, 더한, 모든 사람보다 더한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가 실패했다고 내팽개치지 않습니다. 넘어지고 실수하고 실패했어도 이 모세처럼 겸손해지고 믿음으로 다듬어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은 하나님은 이 광야에서 우리를 승리의 도구로 사용해 주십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승리를 향해 나아가는 첫 걸음이 됩니다. 내가 늘 앞서고 나 중심으로 살아갔다면은 앞으로 하나님을 따라가고 하나님을 앞세우고 나는 뒤에 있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지금 넘어지고 실패했어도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실패가 하나님이 주신, 나에게 주신 훈련의 시간이 되고 교훈이 되어 실패를 극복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멋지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 모든 주님의 일꾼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